백십구 회에서는 구단수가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알게 되며 공희는 팀장으로 복귀하는 모습이 그려진다. 이 과정에서 여러 갈등과 반전이 펼쳐지며 긴장감을 높인다. 구단수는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여러 경로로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한다. 이제는 내가 알아야 할 때야. 아버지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어라고 다짐하며 그는 과거의 사건을 재조명하기로 결심한다. 단수는 자신이 만난 낯선 남자와의 대화가 머릿속에 떠오른다. 그 남자가 무슨 말을 했더라. 아버지와 관련된 일이라면 무조건 파헤쳐야 해라고 중얼거리며 단단한 결심을 한다. 한편 공희는 공모전에서 당선되며 팀장으로 복귀하게 된다. 드디어 내 자리로 돌아왔어. 라고 스스로를 격려하며 그녀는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회사에 들어서자 동료들은 그녀를 환영하며 기쁨을 나눈다. 우리 팀장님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라고 외치는 동료들에게 공희는 여러분 덕분이에요. 함께 힘내서 좋은 디자인 만들어봐요. 라고 화답한다. 그러나 강진아는 공희의 복귀를 못마땅해 한다. 공희가 다시 돌아온다고? 정말 뻔뻔하네라며 불만을 토로한다. 강진아는 익선에게 회장님, 그게 정말 괜찮으신 건가요? 공희가 돌아오면 저도 이제 쫓겨날 판이에요 라고 불평한다. 익선은 강 팀장은 이제 팀장이 아니다. 그 자리는 공희가 차지했어라고 단호하게 말하며 강진아를 더욱 화나게 만든다. 그럼 공희가 내 자리를 빼앗은 거예요? 라며 강진아는 분노를 감추지 못한다. 회장님이 시키신 일 아니냐? 라고 따져 묻자 익선은 쓸데없는 소리 늘어놨다간 목이 달아날 거다라고 경고하며 강진아의 반발을 무시한다. 구단수는 공희의 성공을 축하하기 위해 그녀에게 다가간다. 너의 디자인이 정말 멋져. 이제 모든 것이 잘 풀릴 거야 라고 격려한다. 공희는 정말 고마워. 당신 덕분에 힘을 얻었어 라고 미소 짓는다. 그러나 단수는 하지만 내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파헤치기 전까지는 마음이 편치 않아라고 속마음을 털어놓는다. 무슨 일이 생겨도 절대 안 떠나라는 단수의 다짐에 공희는 나도 당신을 지킬 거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라고 응답하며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다. 그날 밤 단수는 아버지의 사고 당시의 사건을 다시 조사하기 시작한다. 아버지가 죽기 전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 라며 단수는 과거의 자료를 뒤적거린다. 그러던 중 아버지와 관련된 파일을 발견하게 되고 그 안에 담긴 내용이 단수의 마음을 무겁게 한다. 이게 아버지가 쫓던 범인과 관련된 기록이야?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다. 한편 진아와 민기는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기 위해 한판 승부를 벌인다. 민기, 공희가 다시 팀장으로 돌아온 건 우리가 방해해야 해라고 진아가 말하자 민기는 그녀를 방해하는 건 내 권리야. 하지만 이젠 내가 지켜야 할 아이도 있어라고 대답한다.
그럼 공희를 어떻게 할 건데? 라며 진아가 물어보자 민기는 그 아이를 내 손에 쥐고 싶어라고 자신만의 계획을 세운다. 두 사람은 공희의 약점을 찾아내기 위해 작전을 세우기 시작한다. 극의 말미 단수는 공희에게 내일 기자회견을 통해 모든 것을 밝혀야겠다. 내가 팀장으로 돌아온 이유도 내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진실도라고 결심한다. 공희는 그럼 나도 함께할게. 나의 디자인이 이 모든 걸 바꿀 수 있도록이라고 대답하며 두 사람은 함께 싸우기로 한다. 단수는 이제 우리가 맞서야 할 시간이다. 서로 지켜줄 수 있도록 하자라고 말하며 공희를 끌어안는다. 그러자 공희는 무슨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을 거야. 우리는 함께야 라며 서로의 결심을 다진다. 이렇게 두 사람의 사랑과 과거의 비밀이 얽히며 긴장감 넘치는 전개가 이어지고 시청자들은 앞으로의 갈등과 반전을 기대하게 된다. 과연 단수와 공희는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행복한 결혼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 그들의 사랑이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지 주목된다.